아, <laughs> 인기 많아요. 이 빨간 옷을 좋아하나 봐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삼순이하고 삼식이에요. 인사, 인사. <laughs> 우리 이 아이는 김삼순이에요. 성은 김씨고요. 이름은 삼순이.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등산을 갔다가 오시면서 얘가 따라왔대요. 그 산에서부터 사무실까지 따라와가지고 그냥 내비두고 오셨나 봐요. 그리고 이제 저희 카페로 오셨는데 강아지가 따라왔다는 거예요. 어머, 어떻게 생겼어요? 그랬더니 예쁘게 생겼대요. 그 사장님 보고 강아지를 좀 키우시지 그러셨어요. 그랬더니 자기는 두 마리가 있으시대요. 그 사장님네는. 그러면 사장님 이거 좀 그 아이를 볼 수 있어요? 그랬더니 CCTV로 이렇게 그 사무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. 데리고 왔더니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지금은요 많이 컸어요. 털도 많이 길고 <laughs> 자유로운 영혼이 됐어. 1살 반 추정하시더라고요. 지금 좀 한 5개월 됐으니까 이제 2살 된 거죠. 차 밑에 있었어요. 근데 우리는 몰랐고 삼순이가 낑낑대고 차 밑을 보니까 얘가 누워 있었던 거예요. 이 아이는 키웠던 흔적이 있어가지고 사람을 잘 따르고요. 한 8개월, 9개월 됐다 그래요. 처음에는 그냥 우리가 정을 좀 안 주려고 그랬어요. 한 마리도 너무 버겁기도 하고 또 저희가 카페다 보니까 또 막 강아지가 싸나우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얘네들은 짖지도 않고 아주 친화적인 아이예요. 성격도 온순하고. 그래서 그냥 저희가 키우게 됐어요. <laughs> 저희는 어릴 때 목장을 했어요. 젖소도 보고 자라고 고양이도 있고 뭐 강아지도 있고 토끼도 있고 닭도 있고 막 우리 어렸을 때 저는 그렇게 컸거든요. 그래서 이제 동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약간 좀 느낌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. 눈빛만 봐도 제가 뭐를 원하는지 뭐가 불편한지는 조금 알 것 같아요. 저희는 그냥 친구죠. 제 인생의 한 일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.
삼순이 없으면 안 되는 아이예요. 먹는 것도 서열이 있잖아요. 근데 우리 삼순이는 삼식이가 이렇게 막 먼저 막 먹고 그래도요, 얘가 다 먹을 때 기다려주고 같이 먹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네. <laughs> 힘들어요 지금. 쟤네 좀 보세요. <laughs> 산책 갈까? 가자. 삼순아 가자. 삼순아 내려가자. 일로 와. 가자. 가자 가자. 아, 옳지. 자, 가자. 가자 가자 가자. 가자 가자. 삼식아, 그러다가 이제 눈한테 혼나지, 혼나. <laughs> 장난꾸러기, 장난꾸러기. 얘가 목이 마른가? 목이 마르나? 어디 보자. 자, 뛰어, 뛰어. 어자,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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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앞으로, 앞으로. <laughs> 아직 애기가 돼가지고. 다리 귀엽네. 삼순이도 자, 앉아야지. 앉아야지. 앉으세요. 앉아야지. 삼순이 앉아야지. <laughs> 몇. 자, 자, 오늘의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아유, 이거 바로 <laughs> <laughs> 이렇게 뛰어요. 장난 아니죠? 삼순이 가자. 삼순이 가자. 이거 따라오잖아. <laughs> 삼순이는 좀 쉬세요. 자, 삼순이 쉬세요.
자기네 집에 맨날 있다가
제가 장갑을 하루에 12번도 더 갈아. <laughs> 이게 장난이 아니야. 왜냐면 쟤네들을 또 그냥 만질 수가 없어서 항상 이렇게 장갑을 끼고, 또 카페다 보니까 또 위생 또 이게 또 있으니까 또 수시로. 아우, 때로는 벅찰 때도 있어요. 애들이 에너지는 많지요. 손님들은 막 오셔가지고 <laughs> 또 뭐 주문하지요. 그래도 또 손님들이 또 강아지들을 또 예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또 손님들이 또 잘 놀아주시면 제가 또 이제 그 중간에 또 이제 일도 겸비해서 하고 하죠. 동물들이랑 이렇게 공유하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그냥 일하는 게 즐거운 것 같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어머, 아 이거 왜냐? 어머머머머머머머. 어머, 이거 어디서 났어? 어디서 났어?
삼식이가 삼순이 목에 있는 목줄을 다 이빨로 물어 뜯은 거예요.
근데
그만해 좀. 좀 그만해. 자, 아 그만해 좀.